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친구들. 자, 친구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전사님이 오늘도 친구들 이름을 불러주기로 했었죠? 혹시 토요일 말고 다른 날에 올린 친구들은 전사님이 이름을 못 불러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친구들은 다음 공과활동 시간에 꼭 불러주도록 할게요. 자, 한번 친구들 이름을 불러봐야겠어요. 자, 준원이, 준성이, 준성이, 준원이 좋았어요. 그 다음에 이음이, 그리고 하늘이, 하봄이, 또 시우, 그리고 이든이, 희연이, 오 좋아요. 그리고 하선이, 유봄이, 이혜리, 또 건우, 다움이, 하유리, 또 에스더랑 엘리야까지. 너무너무 공과활동 잘했어요, 친구들. 자, 그러면 우리 성경 이야기 다시 한번 보고요. 그리고 오늘도 홍지민 선생님이랑 같이 공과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성경 이야기부터 출발! 이스라엘 백성은 예루살렘 성에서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이스라엘의 명절이 돌아오자 백성 모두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한 곳에 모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명절 때마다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했기 때문이에요. 백성들이 에스라에게 말했어요. 에스라 제사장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세요. 이 말을 들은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책을 가져와서 읽어주었어요.
이 말을 들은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책을 가져와서 읽어주었어요.
그리고 백성들이 잘 알 수 있도록 쉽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리고 백성들이 잘 알 수 있도록 쉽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던 이스라엘 백성이 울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구나 하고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어요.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백성을 향해서 말했어요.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입니다. 그러니 울지 마세요. 하나님을 기뻐하세요. 기뻐하라고 말한 것은 이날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같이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정말 좋은 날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며 하나님과 함께하게 된 날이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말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뻐하고 즐거운 명절을 보냈어요. 그리고 다음 날에도 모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홍지민 선생님이에요. 우리 지난주에 만났는데 이번 주에도 또 만났네요. 정말 정말 반가워요, 친구들. 오늘도 신나게 선생님이랑 공과활동을 해볼게요. 자, 먼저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오늘의 준비물은 짜잔! 공과활동지, 그리고 스티커, 마지막으로 풀. 풀이 필요해요, 친구들. 좋아요. 우리 친구들 모두 공과활동할 준비 됐나요? 와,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친구들. 그러면 우리 공과활동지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천천히 우리 한번 뜯어보아요. 활동지를 뜯, 뜯다 보면은 찢어질 수도 있어요, 친구들. 천천히 찢어져도 괜찮으니까 천천히 한번 뜯어보고 찢어지면 테이프로 붙이면 돼요. 걱정하지 말아요. 자, 자, 천천히 한번 뜯어봅시다. 우와, 선생님이 하나 뜯었어요. 이제 하나 뜯었어요. 자, 그럼 두 번째도 한번 접었다가 뜯어주니까 더 잘 뜯기는 것 같아요, 친구들. 잘 안 뜯기지는 친구들은 한번 선생님 따라서 방법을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하나 뜯고 또 한번 접었다가 뜯어주면, 자, 한 개가 이제 뜯겼어요, 친구들. 하나 뜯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뜯어줘야 돼요, 친구들. 천천히 한번 뜯어보도록 해요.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으쌰 으쌰 천천히 천천히. 자, 두 번째도 뜯었어요, 선생님은. 자, 이제 마지막 돋보기만 뜯어주면 돼요, 친구들. 친구들도 잘 뜯고 있나요? 오늘 뜯어야 될 게 많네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어요. 화이팅! 자, 뜯어보자. 즐겁게. 자, 다 뜯었어요, 선생님은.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 기다릴게요. 천천히 한번 뜯어보세요. 자, 이제 다 뜯은 친구들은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해볼 텐데, 자, 이렇게 액자 모양이 있죠, 친구들. 이 액자를 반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액자가 만날 수 있도록 꾹꾹 이렇게 만날 수 있도록 해주고 한번 펼쳐주세요. 이렇게 펼쳐주고, 우리 친구들 여기 파란색 액자에 보면 이렇게 풀칠하는 곳이 옆에와 아래에 있어요. 여기도 똑같이 한번 꾹꾹 접어주세요. 접고 아래에도 접고 꾹꾹 접어주고, 그 다음에는 풀 있죠, 풀. 풀로 여기에 풀칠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여기 풀칠, 여기 풀칠을 해서 노란색 액자가 만날 수 있도록 붙여주면 돼요. 혹시 어려운 친구들은 엄마나 아빠에게, 또 형이나 누나에게, 언니나 오빠에게 도와달라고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꾹꾹 만날 수 있도록 꾹꾹 붙여주면 짜잔! 멋진 액자가 완성되었네요. 친구들, 근데 여기 액자 안에 넣는 공간이 있죠? 여기에 이 그림 카드 여기에 넣어주는데 색깔과 색깔이 똑같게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파란색과 파란색, 노란색과 노란색이 되도록 해서 쏙 안에다가 쏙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러면 완성이에요. 친구들 모두 모두 완성했나요? 완성했다고요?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과 함께 선생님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파란색 액자 보여요, 친구들? 파란색 액자에는 어떤 그림이 있나요? 오, 어떤 그림이 있지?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해보세요. 어떤 그림이 있어요? 헉, 맞아요, 맞아요. 여기 파란색 액자에는 친구가 멋지게 쌓은 블럭을 무너뜨렸어요. 그래서 어, 블럭을 쌓았던 친구가 어떻게 하고 있어? 어, 울고 있어요.
여기 이 친구가 에이, 내가 만든 것보다 멋있잖아 하면서 샘이 나서 일부러 무너뜨려 버린 거예요. 혹시 친구들도 이 어린이처럼 친구가 노는 것을 방해한 적이 있나요? 헉, 그렇구나. 이런 우리의 모습을 우리 한번 말씀 돋보기로 살펴보려고 해요. 말씀 돋보기 준비됐어요? 말씀 돋보기, 말씀 돋보기로 찡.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 보면 서로 사랑하라 라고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친구를 방해하는 행동은 친구를 사랑하는 걸까요? 사랑하는 게 아닐까요? 그래요, 친구들. 친구를 방해하는 일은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으로 이렇게 비추어 봤더니 이 행동은 죄예요. 자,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을 알려주는 죄 스티커예요. 친구를 방해하는 모습 위에다가 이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자, 친구들 한번 붙여볼게요. 선생님도 한번 죄 스티커를 뜯어서 친구를 방해하는 모습에 붙여줄 거예요. 제 스티커도 조심조심. 자, 친구들 여기 친구를 방해하는 모습에 죄를, 제 스티커를 이렇게 죄라고 붙여주세요. 다 붙였나요? 다 붙였나요, 친구들? 죄를 깨달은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죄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해요. 자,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모습이 담긴 사진을 우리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떼어내 봅시다. 이렇게 보면은 뜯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친구들. 이렇게. 자, 우와, 이렇게 한번 접어주고 뜯어내봐요. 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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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 위에를 잘 잡고 뜯으면 쉽게 뜯어낼 수 있어요. 자, 짜잔! 여러분, 친구의 놀이를 방해하던 어린이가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었나요? 맞아, 맞아. 사이좋게 블럭을 쌓고 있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된 거예요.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해요. 자, 그 다음 노란색 액자를 한번 볼까요, 친구들? 어? 이 친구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이 어린이는 아빠에게 나쁜 말을 했어요. 아빠가 밥 먹기 전에 손 씻자 라고 하실 때 싫어요 라고 얘기하고, 잠자기 전에 양치하자 라고 하실 때에도 싫어요 라고 말했대요. 그리고 아빠가 이제 그만 놀고 정리하자 라고 해도 싫어요 라고 말해요. 우리 엄마 아빠에게 싫어요, 안 해요 라고 말할 때가 있지요. 이런 우리의 모습을 말씀 돋보기로 한번 살펴볼까요? 말씀 돋보기 준비됐나요, 친구들? 말씀 돋보기로 찡. 자, 여기에 보면 뭐라고 적혀 있냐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한 말을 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선한 말이란 좋은 말이에요. 그러면 안 해요, 싫어요는 좋은 말일까요? 나쁜 말일까요? 뭐라고요? 좋은 말이라고요? <laughs> 맞아요, 친구들. 선한 말을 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 안 해요, 싫어요는 누군가를 속상하게 하는 나쁜 말이란 걸 깨닫게 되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아까 이 젤 스티커 있죠? 이걸 한번 뜯어서 우리 한번 더 붙여줘 볼게요. 젤 스티커를 뜯어서, 자, 죄를 깨달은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죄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해요. 자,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모습이 담긴 사진에다가 우리 죄를 한번 붙여볼게요. 죄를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 그림을 떼어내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자, 천천히 한번 또 떼어내 보아요. 자, 위에를 잡아주고 죄를 짠! 뜯어냈어요. <gasps> 우와! 그랬더니 어떤 그림이 나왔어요, 친구들? 나쁜 말을 하던 어린이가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었죠? 그래요. 아빠에게 네, 좋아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선한 말을 하게 된 거예요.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해요. 하나님이 죄를 깨닫게 해주실 때 우리는 죄를 버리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해요. 친구들도 하나님이 말씀으로 죄를 깨닫게 해주실 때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나요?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다짐하나요? 좋았어요, 친구들. 다짐하는 어린이는 말씀 돋보기를 들고 선생님을 따라 한번 외쳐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네, 말씀으로 변화되어요. 변화되어요. 와, 친구들 진짜 잘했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어요. 변화되어요. 정말 정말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비춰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로 다짐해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같이 사진 찍는 시간을 준비했어요. 자, 오늘은 말씀 돋보기를 들고 사진을 찍어볼 거예요. 자, 눈에 이렇게 찍 대고 과학자처럼 사진을 찍어도 좋고, 여기 마음에 대어서 이렇게 찍어도 좋아요. 어디든 좋으니 우리 친구들도 하고 싶은 포즈를 하면서 찍어보도록 해요. 선생님도 잠시 찍어볼게요. 선생님은 눈에다가 해서 과학자처럼 찍으려고요. 찰칵. 자, 좋아요, 친구들. 아직 찍지 못한 친구들은 공과활동이 끝나고 찍어도 좋아요. 우리 그럼 이 시간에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하면서 공과활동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친구들. 두 눈 꼭 감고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서 들으시니까 우리 함께 기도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죄를 깨달을 때 죄를 버리고 말씀대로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도 공과활동 정말 정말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내일 행복한 주일 예배 시간에 이제 만날 건데요. 친구들에게 알려줄 게 있어요. 공과활동 시간이 이제 토요일에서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날 하는 걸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랑 같이 언제 할지 약속하고 그날 공과활동 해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우리 내일 행복한 예배 시간에 만나요. 친구들, 안녕!